샤워할 때 온몸을 비누로 문질러 닦는 습관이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과한 세정이 피부 장벽을 약화시켜 건조와 염증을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. 미국 건강 매체 헬스데이 뉴스와 아이오와대, 피츠버그대 의대 피부과 전문의들은 짙은 메이크업을 지운 경우가 아니라면 이중 세안은 필요 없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스크럽이나 거친 샤워 타월은 피부 자극을 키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겨드랑이 사타구니와 생식기 주변, 엉덩이 사이, 유방 아래, 발가락 사이, 귀 뒤, 배꼽처럼 땀과 분비물이 고이는 부위만 비누로 씻으면 충분하다고 조언합니다. 팔과 다리, 등, 복부 등은 피지 분비가 적어 물로만 씻어도 문제가 없으며 오히려 비누 사용이 건조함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미국 피부과학회는 심한 오염이 없다면 주 이, 삼 회 샤워로도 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. 샤워 후 삼 분 이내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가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